안녕하세요. 시드니 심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멜번에서 2시간가량 남서쪽에 위치한 오트웨이라는 곳의 Redwoods라는 곳을 소개합니다. 멜번에서 12사도 바위가 있는 곳으로 1시간 반가량 차로 달려 콜락이라는 곳에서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 다시 1시간가량 좁은 산길을 달렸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키가 가장 큰 캘리포니아 레드우드라는 숲입니다. 1936년에 호주의 건축용 자재로 쓰일 목적으로 미국에서 들여와 실험적으로 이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처음 15년까지는 천천히 자랐는데 15년 이후부터는 1년에 5m씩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높이가 100m를 훨씬 넘습니다. 이 나무들의 나이가 겨우 80살 조금 넘습니다. 이곳의 나무들은 미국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의 높이 90m보다 훨씬 큰 키를 자랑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또 가장 키가 큰 나무들입니다. 이곳 오트웨이에서는 1800년부터 최근까지 수많은 나무들이 벌목되었습니다. 그 나무들은 호주 각지로 보내어져서 호주 산업 발전과 건설에 아주 요긴하게 쓰여졌습니다. 주변에 다 베어내고 일부만 남겨두었는데 지금은 이곳을 찾는 여행자들에게 또는 도시 생활에 지친 이들을 위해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산림욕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숲을 거닐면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온몸으로 샤워를 한 듯이 상쾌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용히 저와 함께 오트웨이 레드우즈에서 산림욕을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야, 진짜.
우와.
어떤 그 동영상 쇼츠 이런 게 나오지는 What is this? This is heaven. <laughs> 이야.
아까 거기 뉴욕에 있는 자유의 여신상이랑 키가
똑같대?
이게 더 크다는 것 같은데?
야, 진짜 비만 안 왔으면 정말 멋있는데.
나무가
이야, 진짜.
우와!
다시 여기 봐.
그림하고
이게 멋있잖아.
그러게.
자, 다시 한번 뒤로 돌아와서 우리가 걸어온 길을 보자. 이야, 이거 뭐 이게 돈 내고 이런 데 와야 되는데 이거 공짜라니 이거. 우와, 1시간 달려온 보람이 있네. 이야, 높이가 보통 나무의 한 2배 이상은 되는 것 같아. 한 80m.
두 배 넘지.
와, 모든 나무들이 여기가 길이가 한 80m, 90m 되는 것 같아. 최고 키 큰 게 115m라니까. 이야, 정말 좋다.